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 목련입니다. 일하기 좋은 계절 가을입니다. 시원하게 일하기도 참 좋죠. 추석 연휴도 모두 다 전부 잘 보내셨나요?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명절이 길어서 피로감도 있지만 이렇게 꽃 보며 힐링을 합니다. 장미는 지금까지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요즘 하늘이 굉장히 예쁘죠. 장미 봉숭아도 이렇게 햇살을 받아서 예쁜 모습으로 잘 피어나고 있습니다. 도심과 시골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한들한들거리는 코스모스와 맑은 하늘 풍경에 요즘 심취해 있습니다. 숏 영상에서 선보인 글러브 오브 햄스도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아, 꽃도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홀꽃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쁜 빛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햇살과 함께 비치니 이 모습이 너무 예쁘고 빛이 나 보이네요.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새로 들인 더블 임파첸스 스타더스 핑크입니다. 임파첸스의 꽃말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나의 사랑은 당신 사랑보다 더 깊다라는 꽃말이 있습니다. 아, 꽃말처럼 꽃도 굉장히 예쁜 꽃이에요. 제게로 왔으니 겨울 동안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초화화도 개화기간이 정말로 긴 아이이죠. 초여름부터 시작해서 아직까진 꽃이 피고 있는데요. 꽃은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열매도 같이 계속 연달아 맺히고 그럽니다. 그래서 씨앗도 채종하면서 예쁜 꽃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지방에서는 월동이 됩니다. 다알리아 알프레드 그릴입니다. 원래는 장마가 정말로 길었죠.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예요. 제가 다독여줍니다. 힘든 계절 다 지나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어서 정말 고맙다고 얘기합니다. 아, 지금 이 모습을 보려고 다알리아는 가을까지 키우는 거랍니다.
유월 초부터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알파소입니다. 이 아이는 꽃을 굉장히 많이 달아주는 바빌론 퍼펙트입니다. 티즈블록 오드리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dahlia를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보여드렸죠. 그래서 싫증이 나실 것도 같아서 이제 조금씩 보여드립니다. 올리어뷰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로 계속 연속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카바나 바나나도 가을 되니 노란빛이 더욱 많이 드네요. 예쁜 모습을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네요. 나탈리 여름동안 고생 많이 했어요. 꽃대를 전부 다 잘라준 토종 dahlia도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꽃봉도 여럿이 많이 생겼어요. 살짝 모습이 흐트러진 에든버러, 에든버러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에든버러인데 물이 살짝 빠졌네요. 화형이 예쁘고 상큼한 아이 범블럼블도 여전히 예쁩니다. 예카테리나도 이렇게 꽃을 연속으로 보여줍니다. 가을을 밝혀주는 꽃 추명국, 겹추명국도 이렇게 활짝 예쁘게 피었습니다. 저번 영상 때보다 더욱더 활짝 피었죠? 음, 그래도 분홍색이 같이 피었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원래 분홍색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린 삭들은 있는데 분홍색은 없네요. 안녕하세요. 꽃사랑 하얀목련입니다. 아, 오늘은 어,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예쁜 마라고데스 앵초를 또 심어봅니다. 저는 매년 겨울에 예쁜 꽃을 보죠. 마라고데스 앵초를 어, 돈 들이지 않고 매년 이렇게 어, 모종을 심습니다. 뭐 벌써 모종이 이만큼 컸어요. 굉장히 컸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심어봅니다. 이 흙은 거목산업사의 흙이고요. 여기에 천진삭과 계피가루를 좀 섞었습니다. 그리고 마사하고 모래를 조금 더 섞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고 준비되어서 심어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먼저 심어봐요. 음, 삭이 굉장히 많이 자랐죠. 아이고, 이 화분에 어, 보통 한 여덟 개씩 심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 여덟 개씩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심어서 이제 실내로 어, 겨울에 들려야 되잖아요. 베란다로 가져가기 위해서 제가 청진삭을 섞었습니다. 섞고 이곳에서 이제 조금 더 키울 거예요. 어, 원래는 작년보다도 더 빨리 이렇게 모종들이 자랐습니다. 자라갖고 얼마나 튼실하게 자랐는지 어, 벌써 겨울을 어, 이렇게 잘 맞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번 겨울 내내 제가 베란다에서 예쁜 꽃을 보았죠. 굉장히 예쁜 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시골 마당 정원에 가져와서 제가 어, 이렇게 또 씨앗이 떨어져서 자연 발아한 것을 이렇게 어, 줍줍도 하고, 이 화분에 자동적으로 음, 그러니까 다른 화분이죠. 다른 화분에, 이런 화분에 자동적으로 이렇게 어, 많이 발아가 되었어요. 음, 발아가 되어 갖고 또 이렇게 겨울에 저에게 기쁨을 주려고 합니다. 지금 이 아이가 상당히 많이 크게 자랐어요. 음, 원래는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아마 꽃을 더 빨리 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음, 벌이 갑자기 와서 윙대고 있어요. 도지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보면은 해충들도 이렇게, 어, 오고, 아이고, 물리고 그럽니다. 어머나, 아, 이건 벌레는 벌이 아니네요. 벌이 아니고 그냥 소리만 이렇게 큽니다. 자, 이 화분에 여덟 개를 심을 거예요.
한 열 개 정도 심어도 되긴 될 것 같아요. 음, 열 개 한번 심어 볼까요? 음, 열 개 심어서, 어, 빡빡하고 이렇게 양이 많다 싶으면은, 음, 뽑아내게, 어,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 양이 많으면 뽑아내고 열 개를 한번 심어 볼게요. 이 화분이 조금 큽니다. 열 개는 조금 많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자, 이 아이는 마라고데스 앵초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을, 어, 이렇게 자연발아 잘 하였습니다. 어, 마라고데스 앵초는 정말로 가성비 사서 한번 이렇게 심으면, 씨 받아 놓으면은 절대로 살 일이 없네요. 보니까 제가 사 년째 돈 안 들이고 이렇게, 어, 앵초를 심어서 꽃을 봅니다. 원래도 예쁜 베란다에서 많은 꽃들이 이렇게 또 가득 피어나겠죠. 자, 어, 이렇게 심고 물을 한번 줍니다. 음, 이어서 제가 씨앗 발아한 스토크를 또 이쪽 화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토크를 한번 심어 볼게요. 스토크가 벌써 본잎이 이렇게 다 났습니다. 음, 본잎이 모종을 파종을 하였죠. 이렇게 본잎이 다 나왔고, 어, 이렇게 지금 심어 봅니다. 이 아이는 스토크 카츠 옐로우예요. 카츠 옐로우인데, 어, 원래는 이렇게 노란색 스토크를 겨울 베란다에서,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아이는 씨앗 열 개 중에 네 개만 살았어요. 네 개만 살았고, 살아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그래도 네 개 중에 한 아이는 홀꽃이 되겠죠. 그래서 씨앗이 달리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카츠 살몬이에요. 살몬인데 이렇게 옮겨 심어봅니다. 이 아이는 발아도 잘 되었고 또 그리고 잘 살아주었어요. 잘 살아주었어. 지금 이렇게 본잎이 벌써 두 장이 났죠. 카츠 살몬은 제가 봄에도 파종하여서 노지 정원에서 예쁜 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이렇게 또 예쁜 꽃이 많이 피면 씨앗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또 기대해 봅니다. 이번에는 이제 앞으로는, 어, 이 씨앗도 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는. 음, 이번 겨울에 베란다에서 꽃을 보고요. 그리고 봄 마당 정원으로 가져와서, 어, 가을까지 씨가 맺잖아요. 여름까지 씨가 맺을 거예요. 그럼 이제, 어, 내년 가을부터는, 어, 씨앗이 맺어준다면은 이제 이 씨앗도 안 사도 되겠죠. 여기에도 열 개씩 심으니 딱 맞네요. 이렇게 심어서 방그늘에서 이제 키울 거예요. 어, 찜질방 데크 앞에서 제가 키울 겁니다. 키워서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한 이십 일쯤 지나면 또, 어, 햇빛으로 좀 옮길 거예요. 음, 그때 되면은 햇빛이 그렇게 따사롭지는 않을 겁니다. 음. 자, 이렇게 오늘 스토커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또 다른 스토커를 제가 또 심어 볼게요. 다 심고 나서 제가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